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글로벌 텍스프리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은 조세 소위, 네, 요거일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외인 기관의 수급상의 싹쓸이. 자, 뭐 어떤 공통점이 여러분 보이죠? 공통점이 보일 겁니다. 날아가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수급 부분하고 재료 부분 한번 제가 점검을 해드리고 주가 예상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대박 한번 내시기 바라겠고요. 글로벌텍스프리 바로 지금부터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중간중간 긴급한 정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수급이 바뀌면서 긴급한 사인이 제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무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바로바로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글로벌텍스프리 입장, 뭐 아니면 뭐 텍스프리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께 좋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문자 꼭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키 잘 아시다시피 성형, 부가세 환급 제외 이 건 때문에 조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근데 잘 아시겠지만 이 대통령이 재고해봐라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성형 관광 드라이브 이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조세 소위가 지금 현재 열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기서 결론이 이제 나와야 되겠죠. 네. 여러분 그죠? 네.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요게요, 조세 소위가 정기국회 기간 동안 되는 거니까 되게 뭐 12월 초 이내에 끝나겠죠. 빠르면 11월 달에 뭔가 결론이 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네, 그죠? 그게 기본적인 급등의 요인이고, 중국과 일본 갈등 아시죠? 네, 한국 쪽으로 관광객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롯데 관광개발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시세 뻥뻥 터지잖아요. 그 부분도 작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10월 달에 고점까지 돌파가 거래 동반해서 확실히 했어요. 그 부가세 환급건 때문에 내렸던 부분을 만회를 해야죠. 그리고 실적도 지금 엄청나게 좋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예전에 고점도 잘 풀리면 결국 돌파를 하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요번에 3분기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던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그죠? 82억 정도 나왔죠? 82억. 네, 그래서 일단 이런 추세라면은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 PER 배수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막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PER 배수 같은 경우도 저평가가 될 수 있고 PBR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패턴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고점을 돌파를 할 개연성이 상당히 많은 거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외인 기관이 싹쓸이 하고 있는 최근의 모습 목격하셨을 겁니다. 기관 중에서 특히 그 보험, 투신, 사모펀드 뭐 죄다 매수를 합니다, 지금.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공매도를 쳤던 세력들은 지금 현재 난리 났죠. 숏 커버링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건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이걸로 알 수 있잖아요. 공매도 순보유 잔고 한 72만 주까지 올라갔던 잔고가 지금 35만 주로 급감을 했어요. 이건 뭐예요? 숏 커버링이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주가 올라가니까 손해 나니까 상환해야죠. 이런 상태에서 상환해야죠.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이 뭐 된 거예요. 그죠? 완전히 박살 난 겁니다. 그리고 주가 더 올라가면 상환 또 해야죠. 가속도 법칙에 의해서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거야. 그죠? 네. 요런 논리거든요. 네. 요런 논리입니다, 여러분. 다만 이제 쌍끌이 주체인 외인기관 동향의 변화가 오는가 이거 잘 봐야 되고, 조세 소위권 상황을 잘 봐야 되고, 그죠? 그 외에 비하인드 스토리 이거 잘 봐야 될 겁니다. 그 부분들은 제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갑자기 나타나면 타임을 놓치면 안 되니까 글로벌 텍스프리라고 꼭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바로바로 전달을 드리고 사인을 드릴 거예요. 꼭 문자를 주셔야죠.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글로벌텍스프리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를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확인하셔서 보내주시면 상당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기서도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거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